땅땅땅땅땅땅 우당탕 식스. 네, 안녕하세요. AB6IX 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의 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ello, I'm 우진.
Yes, hello, 우진.
오!
창창도 옛날에 어 뭐야? 아 형 뭐야? 아 형.
너 나 죽이려고.
아 이건 아니지.
난 어딜 때리지도 않았는데.
이걸 이걸 이렇게 부신다고?
아니 이걸 이렇게 부신다고?
오! 오! 네. 네.
그걸 부시면 어떡해요, 혹시?
그러니까 결국 없었습니다.
어, 어차피 날라간 기회였다.
아.
음. 집어넣고.
요상한 레시피다.
네 명이니까 딱 네 개만. 아, 적고 하는 거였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무래도 요리와는 거리가 먼 것 같다.
미치겠네. 오해하지 마세요. 매년 하는 거예요.
평소에 요리하시나요?
아, L이다.
평소에 요리하시나요?
아, L이다. 아, L이다.
우진이, 박우진, 에비뉴 에이비식스, 똥.
네가 타는 그 차, 그 차, 내 차였어야 해.
네가 좋아해.
네가 낳은 그 아이, 내 아이였어야 해.
허리 좋아해.
내 아이.
이거 약간 좀 이상해.
아, 제이와이피?
근데 얘 두루마리 휴지도 두루마리 이러고 똥도
똥, 똥, 똥. 똥, 똥.
마스크 구했다. 마스크 구했다고요? 네. 잠깐 여기 있으세요.
형 거예요?
내 거라고?
네.
내 가방에서 꺼낸 거야?
어.
진짜 이상한 애네.
<laughs> 이상한 애라고?
어, 여기 앉아.
화장 지우고 와.
화장 지우고 오라고?
어.
그럼 마스크가 없잖아.
누구?
어?
형 화장 지우고 오라고.
어, 잠시만요.
여러분 한가위가 돌아왔어요. 여러분 한가위가 돌아왔어요.
또 이제 너무너무
엉덩이는 왜 드세요?
잘 잘.
아크로바틱 할 줄 아니까 이러면서 물구나무 쓰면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바로 명절 묘기입니다.
아 이걸로 이걸로.
오! 통과. 아니.
근데 그거 버려.
둘 다 터졌다.
토마토.
우리는 이 조그만 방에서
그니까.
뭐 하는 거야?
아니 기생충도 아니고.
담력 체험하고 하는 거 하고 싶어. 너무 하고 싶어.
아 근데 폐 그런 거 하면은 소리 겁나 지르고 사람 때리는 사람 있지? 실제로 저주 걸린다고 믿어 우는 사람 있지?
저주 걸려 안 돼. 근데 만약에 열 명 귀신이 스텝이야. 열 명 귀신이 등장인물인데 만약에 나온 사람이 열두 명이야. 그럼 귀신 그럼 저주 걸린 거야?
만약에 우리
아, 두 땅 뒤진 거야? 아, 아, 두 땅 뒤진 거야? 아.
해주세요.
어른 산드라.
Salute.
오, 아, 멋있다.
Salute.
오.
Salute.
아, 미안합니다.
아,
아, 미안합니다.
아, 아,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뭐 하는 거예요, 마이크에 대고.
죄송합니다,
아, 정말.
자, 좋습니다.
This rap is getting take two. 어디 가고 싶어 다 데려가 줄게. 뭐가 먹고 싶어 내가 다 사줄게. 닭다리를 먹는 네 모습 아름다워. 닭날개를 먹는 네 모습 아름다워. 너는 나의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볼 때마다 짜릿해. 매 순간마다 최고. 난 네가 지금 필요해. 난 걱정돼. 뭐가 뭐가 네가 내 옆에 있으면 천국은 누가 지켜? You're my angel. 아기 상어.
이거 코 안에 넣을까 이렇게? 털처럼 털처럼 털처럼.
네. 네.
야야야.
아니면 구렛나루 엘비스.
아, 좋은 것 같아.
구렛나루. 이거 한번 붙여주세요. 아또 개그 욕심이 나네.
그런 건 안 하는 게 좋지.
보통 하려고 생각이 들지가 않지. 자, 좋네요. 좋네요.
뭐가요?
많아요.
아, 반짝이 풀 뿌리는 것도 괜찮겠다. 근데 그게 없어요. 아쉽게도.
Hit the road, Jack.
불시착 무대 하러 가요.
가득하게.
몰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구인가?
누구인가?
아니 그, 그 오늘 대휘 빼고는 다 민낯이네요. 특히 우진이 너무 자다가 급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 해명하셔야겠다. 지금 자다가 나오셨나요?
해명이요? 자다가 나오진 않았죠.
네.
제가 그래도 한 두 시쯤은 일어났습니다.
네. 아, 두 시쯤에 일어나서
한 열세 시간 정도 잤죠.
아, 열세 시간 주무셨어요?
네. 왜냐면 제가 또 이제 고기 잡는다고
꿀잠 주무셨네요?
그쵸.
이, 이틀 동안 네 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아, 맞죠.
근데 아직도 안 깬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는 스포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제가 노래를 썼겠습니까? 아무래도 그건 사고겠죠? <laughs> 끔찍해요. 붙어.
와, 이거 뭐야? 야, 되게 기분 나쁜 냄새 나는데? 야, 되게 기분 나쁜 냄새 나는데? 먹어? 먹어?
야, 배고프다고 그걸 먹으면 어떡해.
너 먹고 있니?
부추, 부추.
부추 맞는, 부추 맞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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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어, 어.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귀여워.
부추, 부, 떠, 어, 어.
귀여워.
부추, 부.
왜? 왜?
이대휘가 씹던 거 동현이 그대로 씹고 다시 이대휘 씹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가만히 있었는데 이대휘 자꾸 막 이렇게 먹 이대휘 자꾸 막 이렇게 먹고.
헐, 진짜 단합했다.
더럽지 않아? 대휘가 씹던 씹던 거 먹을 수 있지.
자, 아니 아니 잠깐만, 우리 회사가 간식 안 사줘? 우리 회사가 간식 안 사주나요?
저희는 룰 지켰어요. 아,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안녕. 룰 지켰어요. 아, 고마워요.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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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진 씨 일로 와요. 우진 씨 일로 와요. 저희 집 막내 동생이거든요.
우진 씨. 안녕, 잘 먹을게요.
그리고 또 새로 생긴 별명은
동공, 동치미, 동그리. 자기 혼자만의 장난을 쳐요. 누굴 건드리지 않고.
그랬어.
이 너덜너덜한 걸로 무슨 축구공을 치겠다고.
넘길래? 아, 안정적이게.
오!
살려주세요.
어, 뭐야?
어.
여인 Revenge. It's called 복수 in the house.
아니, 이거 변화구인데? 변화구 가능하다고?
변화구가 뭐야?
오케이, 대화하자.
형 제발. 플래시! 플래시! 야! 야! 우진 씨, 그래도 연예인인데 좀 꾸미고 다녔으면 좋겠는 멤버는?
저요.
어, 우진이가 어, 우진이가 우진이가 벌칙이다.
어떻게 한마디 하고 걸렸네요.
네, 아 네, 어떠세요?
저요 하고 제가 걸려버렸어요.
좀 꾸미고 다니는 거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잘 꾸미고 다니는데.
맞아.
그러니까.
예쁜데 지금도 예뻐요.
그 말 듣고 싶어서 일부러.
아, 너무 귀엽죠, 여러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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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너무 귀엽죠,
당신 지금도 예뻐.
그리고 제가 걸릴 줄 알고 일부러 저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시간 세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요?
아, 그것도 마음속으로 세고 있었어요?
네.
대단한데?
아, 내가 돼야겠다.
음.
어, 대단한데?
아들, 아들, 아들. 어, 차라리 아들, 내가 살인, 내가 살인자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아들,
어, 차라리 어, 차라리
아들, 아들, 내가 내가 살인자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살인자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해자. 할게. 해자.
헐 대박! 대박!
좀 이쁜데 뭐?
어 그러게 저 하늘하늘하고 좋네. 하늘하고 좋네. 아 미안. <laughs> 깜빡했다.
여러분, 빨리 물, 물, 물을 마셔야 해요.
응? 물? Why?
에이비식스라는 꽃이 꿀잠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로센키 아. 댄스하고 키스.
점프? 에?
로센키하고 키스. 야 키스 누구랑 할 건데? 야 키스 누구랑 할 건데?
일루 일루. 저 진짜 완전히 파란색 거품이다.
오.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버블 버블.
참 이런 거 다
아, 천천히 함께 걸어가자.
버블 버블. 아, 좋아요.
아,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Slow.
Step by step. Ooh, baby, baby, baby. 날 바라봐줘. 나를 멈추지 마. Stand by me.
Kiss me with your eyes. Kiss me darling kiss. 얘 노래 춤 한번 추게 하자 그냥.
그냥 안 해.
하나 둘 셋 넷. 춤 한번 추게. 한번 추게. 네.
뭐 아, 자신 있는 사람 먼저 하면 되잖아요.
그럴까요?
네.
그러면
과연 누가 첫 번째로 자신 있게 과연 나올 수 있을까? 그게 나야.
자신만만한 우진 씨.
두비두바.
Five, six, you are my cherry, yum.
상큼 폭발.
Yum.
상큼 폭발. 상큼 폭발. 상큼 폭발. 상큼 폭발.
이거 뭐야, 이 잔망스러운 지금 이거 뭐야, 이 잔망스러운 지금 완전 충격 먹었어. 제가 이 곡을 쓸 때 체리, 그 체리도 그냥 체리가 아니라 타트 체리 알아요? 체리, 그 체리도 그냥 체리가 아니라 타트 체리 알아요? 진짜 완전 신 거?
같은데요? 야, 이거 같은데요?
진짜 완전 신 거?
야, 이거 엑기스였어. 농축에.
그 타트 체리 먹을 때 이런 느낌이잖아요. 나 그거를 여기서 바, 봤네.
만족스러운 프로듀서.
진했어.
과연 프로듀서를 만족시킨 사람은?
저도 볼게. 체리요.
타트체리 승.
저요?
아, 두 발짝 물러난
지옥에서 온 타트 체리.
상큼 폭발.
왜냐하면 체리랑 가장 근접했어요.
일 등 된 소감을 한번 듣고 싶은데요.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앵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아무도 앵콜을 아무도 앵콜을 좋아요.
아, 진짜. 아, 진짜.
보여주세요.
앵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Five, six, seven. You are my cherry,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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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상큼 폭발.
You are my cherry, yum.
아니면 지금 한번 같이 해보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그럴까요?
저, 저 따라 해, 하는 거예요.
Five, six. 오케이.
세 번 해주세요. 제 거 아까 보셨죠?
아, 오케이.
저를 따라서.
우진 씨의 강습 시간.
Six, seven.
You are my cherry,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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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이게 맞다고?
대희 씨, 표정 해주시.
이거 맞다고? 이거 맞다고?
표정 해주셔야죠. 아. 아, 그거 다시. 아까 제가 했던 거 똑같이 따라해. 제가 했던 거 똑같이 따라해. 제가 했던 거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아니, 못 따라해.
체리 하고 주세요.
아니, 못 따라해.
체리 하고 이렇게.
상큼 폭발.
얌.
이렇게 이거 그대로 따라해주세요.
아, 오케이.
아니 이걸 따라
따라해주세요.
아, 오케이.
아니 이걸 따라해서 우리가
모든 구멍을 다 열어야 돼. 콧구멍, 눈구멍, 입구멍.
앞에 계신 분이 앞에 계신 분이 두 걸음 물러나게끔.
아, 오케이. 더 이상 갈 곳이 없으신데.
five, six, seven.
You are my cherry.
상큼 대폭발. 상큼 대폭발. 상큼 대폭발.
아 잠깐만, 나 현타.
어렵다.
아 잠깐만, 나 현타.
어렵다.
통통 튀는 귀여움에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체리.
오케이.
어? 왜 댓글이 어? 왜 댓글이 이렇게 나오지? 아, 댓글을 보려면 이렇게 봐야겠는데? 당황 당황스러워. 어 뭐야 뭐 당황 댓글을 보려면 이렇게 봐야겠는데? 어, 당황스럽네? 원래 이렇게 키는 게 아닌가? 아, 왜 댓글을 보려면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저 지금 잘못 킨 건가요, 여러분? 아무래도 그렇죠.
원조 한 번만 보여주세요. 당장이라면 참 이거.
당장이라면요?
<laughs> 장난이라면 당장 그만둬 이거.
이건 약간 그 감정이 중요해요.
아, 네.
너무 오버해서도 안다고. 그냥 조용히 믿을 수 없는 말투로.
네.
장난이라면 당장 그만둬. 진짜.
오.
거짓말도 한번 해주면 안 돼요?
당장 그만.
거짓, 거짓말이라면 당장 그만둬.
아, 아, 연기가 들어가네.
믿을 수 없어.
바뀌네. 아 대휘야.
왜 이상해?
너도 이상한 거 알잖아. 근데 지금 더 이상 막 돌릴 수 없어서.
형, 에이비식스가 주는 선물이면 좀 특별해야 되지 않겠어요?
야 이거를 여기 아 이렇게 하는 거지.
혹시 미키마우스도 도망갈까봐 묶는 거니? 어? 어떻게 된 거야?
왜 난 이거 괜찮은데 왜 나만 괜찮대? 근데 아트 예술은 답이 없어.
그럼요. 그리고
그래서 제 것도 지금 답이 없어요.
아 진짜 이게 우리 팬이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답변이 하나 올라왔어.
뭐 있네요?
나도 노력할게. 대위를 이해하기 위해서.
<laughs> 이해해야지.
진짜 팬이다. 멋진 팬이다.
거꾸로 체리 갈게요.
거꾸로 체리.
리체 갈게요. 리체.
상큼함을 좀 강조해 볼게요.
네.
five, six, seven. You are my cherry.
Yum, yum.
무슨 체리를 표현한 걸까?
아 이건 조금의 아, 조금의 이거는 이건 거의 그 먹다 남은 체리 뭐 그런 거 아닌가요?
뭉개진 체리. 왜 다 쳐다 이렇게 쳐다보지? 왜 다 다들 체리에 미쳤잖아요. 다들 체리에 미쳤잖아요. 다, 다 똑같은 마음 아니에요? 저는 오늘 진짜 광적인, 진짜 정말 두 번 다시는 이런 애는 없다 라는 느낌으로 진짜 오 이렇게 체리에 미치면 이렇게 될 수 있구나 사람이. <laughs> 좀 체리 같아요. 좀
네.
체리 같아야 되거든.
Let's go!
둘, 셋, 넷, 다섯,
넷. 잠깐만, 야, 오지 마요.
오, 손가락 같죠? 어, 손가락 되게 기네. 손가락 되게 기네. 이, 이 진짜 이렇게 보면 손가락 같죠? 진짜 이렇게 보면 손가락 같죠?
형, 형, 야, 어떻게? 형, 야, 어떻게? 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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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병원, 병원. 빨리 병원부터 가야 돼. 다시 껴.
진짜 잘 노네요. 보기 좋아요.
네.
보기 좋아요.
신발 투호를 못하다가 갑자기 잘하게 된 비결은?
네, 옷 거꾸로 입기 쉬워서겠지 뭐.
모르겠어요. 진짜 간절히 기도하니까 조상님이 와 오셨나?
동현 씨 다 됐으면 패션쇼처럼 걸어 나와주세요. 셋, 넷, 빠.
거꾸로 인간이 된 동현, 거꾸로 인간이 된 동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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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멀리서 보면 티가 안 나는데 어, 멀리서 보면 티가 안 나는데 어, 지퍼가 지금 엉덩이 쪽에 있으니까 되게 묘하네요.
디테일이 있네. 디테일이 있네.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네네.
제가 기저귀를 찾던 기억은 안 나요.
네네.
근데 기저귀를 찾다면 이런 기분이지 않을까.
네네.
근데 기저귀를 찾다면 이런 기분이지 않을까.
아, 그리고 되게 패셔너블하게 주머니에 손 넣으면 이렇게 되는 <laughs> 모델 포즈가 되는.
그거 알죠? 그 추울 때 약간 이렇게 막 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손 놓고 있을 때 그때 딱 엉덩이 따뜻하잖아요.
꽤 만족스럽나 보다. 꽤 만족스럽나 보다.
근데 이런 어떻게 생각하세요? 디자이너 휘 씨? 편리하지 않나요?
어, 편리하고 어.
약간 좀 배변을 좀 빨리 볼 수 있는 그런.
그치, 그치. 어.
배변을 좀 빨리 볼 수 있는 그런.
그치, 그치. 이제 급하면 그냥 쓱 내리고 그냥 앉으면 되는 느낌이야. 급하면 그냥 쓱 내리고 그냥 앉으면 되는 느낌이야.
그 바지 뒤에 지퍼 있는 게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진심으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진심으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 뭐 한없이 긍정적이게 생각을 한다면 뭐 편리할 수 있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오늘 무슨 날이죠?
날 우리들의 세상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
오늘이 무슨 날이죠? 아니 무슨 날인지
오늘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랑.
우리들 세상.
지금 막 오케이. 오늘은 이 주년.
이 주년.
이 년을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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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이 년.
이 년.
이 년. 아, 이 년. 이 년, 이 년을, 이 년을 기르기 위해.
그쵸, 그쵸. 어, 어, 우진아!
이 주년.
자, 갑니다.
어, 우진아!
오늘은 이 주년. 형도 해.
내가 생일 내가 선물.
하고 싶었잖아.
뭐야, 뭐야?
이 년
축하합니다.
따다다다다다.
깜짝 놀.
어, 왜요?
어? 아니 노래 부르면서 이걸 입에 넣어요.
생일 축하 하는데 내가 이거 묶다가 모르고 놓쳐서 이거를 목적까지 들어갔어.
그래서 생일 축하 노래 부르셨죠?
그럼요.
네.
국내 자동차.
우리 왜 이렇게 세?
차에 관심 많으신가요?
안 내려가.
차에 관심 일도 없습니다.
차종 다섯 가지 이름 이야기하기.
현대.
아니 아니 차종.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예를
차종. 어 모르는데. 어 소나타.
다섯 가지예요?
아반떼. 롤스로이스.
우리나라.
람보르기니.
아 그건 국산차가
우리나라 아닌데.
마르티니.
<laughs> 뭐라고요?
말티니 뿌야.
티즈.
아니 말.
말티즈는 개죠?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차종.
뭐 체리 화이팅이라도 할까요? 우리 이제 곧 컴백이에요.
우리끼리? 어. 아주 상콤한 체리 대박 나길 원하십니까? 대박 나길 원하십니까?
원합니다.
자, 과연 체리가 대박이 날까요?
당연하죠.
자, 체리가 상큼합니까? 상큼하죠.
네.
체리 화이팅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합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체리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자, 하나 갑니다. 자, 하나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체리 화이팅!
불가능이란 없다. 초콜릿으로 저 핀들을 다 넘겨버리겠다.
어딨어?
어딘지 몰라도 그 댄서의 직감으로 찾겠다. 그 댄서의 직감으로 찾겠다.
나만 안 보여?
자.
어, 근데 아.
잠깐만. 아니 이거 내가 제일 안 좋네. 시작하겠습니다.
삼, 이, 이, 일, 시작. Let's go, let's go. 잠깐만, 저거
보여줄게.
뭐, 뭐, 보여줘봐.
어, 안 보여 내 얼굴이.
어, 어.
그 우진 씨 오늘 하루 어떤 하루였는지.
그럼 이제 이런 이런다. 아, 하루란 건 말이죠.
또 어떤 연설이 시작될지.
생각했을 때 하루라는 거는 정말
좋았습니다.
웬일이죠?
월. 월. 아니 근데 또 월. 아니 근데 또 월. 월. 아니 근데 또 갑자기 이렇게 짧게 말하니까 찝찝하지 않아?
좀 서운하다.
왠지 아세요? 늘 사람은 변화를 좋아. 변화를 좋아.
끝낼 준비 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됐어요?
준비됐어요.
됐어요? 네. 어? 반응이 왜 저래?
됐어요.
근데 마지막 인사 준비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 모든 인사는 마음에서 우러러 나와서 모든 준비를 마쳤을 때 공손하게 해야 되는 게 인사예요.
캡처 타임.
그래요. 그거 공손하게 해봅시다.
그거? 그런 식으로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뭐가 뭐야? 인사요.
아니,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뭐가 뭐야? 인사요.
안녕. 안녕. 장기방비 예수 생고기 패트리조 특별한 소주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